지금 이런 게 부러지는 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게 거의 다 부서졌네요. 소형이네요?
네.
엄청 작은 거네요.
197대랑 49 한 대.
예, 충분히 될 것 같습니다.
맞아요. 아,
네, 맞는데 온수기 실내기. 혹시 모르니까 전압 체크하고 네, 가세요.
아, 네네네.
네, 조심해서 가십시오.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안전제일입니다. <laughs> 지금 이런 게 부러지는 게 좋은 건 아니거든요. 이게 플라스틱이 기름에서 만들어지잖아요. 이게 기름이 붙어 있으면 플라스틱이 나중에 크랙나고 깨지는데, 그래서 깨져요 이게. 특히 이쪽에 브라켓이 가장 큰 문제인데, 부서져 있네요. 부서지고 있는 중. 거의 다 부서졌네요.
여기는 또 안 부서져 있어요. 이게 case by case라서 보통 이 부분이 부서져 있으면 이 팬을 절대 못 빼거든요. 괜히 만졌다가 이제는 부품 교체하는 수밖에 없는 경우가 생기니까. 멀쩡해 보여도 나사 푸는 순간 다 부서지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조심하셔야 돼요. 갑자기 소음이 난다 그러면 이게 부서져서 그렇거든요. 이게 부서져서 그냥 돌면 괜찮은데 이게 부서져서 blower fan이 이렇게 내려앉다 보니까 얘가 또 깨질 수가 있어요. 저는 딱 한 번 그런 고객님 얘기를 들었는데 그런 일은 잘 없지만 그래도 한 번씩 점검해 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태양님, 일단은 분해는 다 했거든요.
여기 한 대 남았습니다.
아, 네. 그거 분해하고,
아, 그리고 이쪽 방 가운데 거 플라스틱 빠져 있더라고요. 깨져 있더라고요. 두 개.
아, 저쪽은 괜찮고,
네, 이쪽 제가 파편 놔뒀거든요. 저기.
네. 얘도 거의 다 부서졌네. 그리고 팀장님이 부품 세척해야 될 것 같아요.
네네네.
네, 내가 사다리 올라가기가 좀 그래서.
아, 근데 이거 어떡하죠? 여기는 했는데?
네, 보수해놨어요.
누구예요?
옛날에 뭐 작업하시는.
아,
아, 안녕하세요.
할 것까지 다 했습니다.
아, 네. 오늘 설명한 게 드릴 게 있어요.
예,
이쪽에 보시면 여기 끝부분인데 이게 다 파손돼 있거든요.
예, 예, 예,
좀 보시면 제가 이거 가까이서 찍은 게, 이 부분인데 여기 다 깨져 있거든요.
예. 아,
그리고 이쪽에도 다 깨져 있어요.
예, 예, 예,
그냥 얘뿐만 아니라 쫙 깨져 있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요, 이게 이 잘 구리스를 바르게 되는데 플라스틱 자체가 기름 성분에 바닥이면 나중에 크랙 나고 깨져버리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아, 아, 예,
이건 고질병이에요, 사실. 더라고요. 이게 새들이라고 하는 건데 이걸로 이렇게 빡빡 박아놔서 이게 그냥 고정만 딱 시켜 놓는 건데, 나중엔 이렇더라도 이걸 고정하는 핀 자체도 나중에 부서질 수 있어요.
예,
그래서 이건 교체하셔야 되는 게 맞고요, 나중에.
예. 아, 그럼 이건 청소가 할 필요가 없는 거죠. 교체가.
아니요, 아니요. 이거는 여기 저 부분만 교체하거든요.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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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이미 세척은 해놨고 저 부분만 교체하기 때문에 세척은 계속 하셔야 되고, 지금 새들도 저희들이 이거 좀 알려드릴게요. 혹시나 이런 일이 자주 생기니까 이런 거는 넉넉하게 잘라요.
네.
그리고 뾰족한 나사 2개 정도, 요렇게 2개 들어요.
네. 하나 풀고,
그리고 여기 보면 한쪽에 나사는 살아있거든요.
네.
이런 거 여기는 잘 살아있어요.
네.
예, 얘 그냥 빼요.
네네네.
이렇게 버려요 이거.
네.
그리고 한 네 번째 칸 하고 얘랑 같이 들어 올려서 집어넣고 저렇게 받아야 돼.
네.
그 위에 덮개.
아, 쇠 있는데 다시 플라스틱 대놓고 이제 여기서 위로 박는 건가요?
네네네.
아, 네, 이해했습니다.
원래 플라스틱 두 개로 박으면 이쪽 플라스틱이 깨져버리면 또다시 떨어지거든요.
네. 네네네네.
이게 훨씬 더 낫고, 여기 보면 잘못 박았죠.
아, 네.
그러니까 이러면 양쪽에 이렇게 박았잖아요.
아, 저는, 네. 네네네.
그러니까 한쪽 깨져버리면 똑같이 또 다 떨어져요.
네. 음.
렌탈은 다 뿌렸거든요.
아, 뿌렸어요?
네, 다 싹 다 뿌려놨습니다.
작업하면서?
아까 내려올 때 제가 뿌리고 내려와가지고.
네. 네, 조립은 끝났고 점검. 아까 브라켓이 많이 손상도가 많이 높아서 소리 나면 다시 수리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좀 걱정이네요.
여기 고객님은 돈 많이 아꼈다 진짜.
그렇지. 그러니까
세척 한번 해가지고.
다리가 엉망 저리네요. 큰일 났다.
저는 그때 찜 맞으러 갔었거든요.
네. 한의원은 좀 가기가 좀 그렇더라고.
그 뭐지? 정형외과 갔는데 근육이완제랑 진통소염제 약 처방만 해주셔가지고.
원래 그렇대요. 뭐 2주인가 4주인가?
네.
그때까지는 자기네들 치료를 뭘 해줄 수가 없대.
네. 그래가지고 의사분한테 물리치료 말고 이거 한의원 가서 하라고.
이게 제가 알기로는 12년도 거부터는 이게 무상 수리로 알고 있는데 한번 고객님께 확인해 보시라고 얘기해야 될 것 같습니다.